안녕하십니까, 박종철 TV입니다. 2021년 10월 2일 롯데 대 NC 부산 사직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롯데가 서준원이 선발로 올라왔는데 오늘 서준원이 5와 3분의 1이닝 4실점을 하면서 오늘 결국 롯데가 무승부를 하면서 승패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못했는데 오늘 서준원이가 5와 3분의 1이닝 5안타 1볼넷 6삼진을 잡으면서 저는 승리는 챙기지 못했지만 괜찮은 피칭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공격적인 피칭도 했고 제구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쁘지 않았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또 결정구 이런 게 잘 안, 체인지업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좀 이런 게 잘 안 됐고, 오늘은 투 스트라이크 잡고 코너 몸쪽 바깥쪽 코너 이런 걸로 삼진도 잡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변화구 유인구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떨어지는 공 유인구 이런 걸 못 하겠으면 코너 하면 됩니다. 코너 하면 되는데 오늘 서준원이가 결정구 떨어지는 이런 거는 좀 미흡했지만 코너로 직구 코너 잡으면서 삼진 잡았습니다. 그렇게 해도 됩니다. 제구만 잘 되면. 굳이 투 스트라이크 잡아놓고 체인지업이나 이런 거 떨어지는 볼로 잡으라. 다 그렇게 잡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제구가 되면 직구로 코너로 삼진 잡을 수도 있는 거고, 글로 던지면 또 헛스윙 삼진으로 잡을 수 있는 거고, 오늘도 그래서 헛스윙 삼진 잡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서준원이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칭찬을 하지만 자기가 상대하기 쉬운 타자들 나오면 있지 않습니까? 씩씩하게 공격적으로 던집니다. 그런데 자기가 이제 상대 못할 선수들 있지 않습니까? 나성범이나 알테어, 강진성 이런 아들, 이런 선수들 나오면 있지 않습니까? 또 유인구 피칭 던집니다. 결국 아까 6회 초에 결국 그렇게 하다가 나성범 하고 결국 알테어한테 투런홈런 맞아버렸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NC 같은 경우는 솔직히 반쪽 팀입니다. 주전들이 거의 한 4명, 5명 빠져버렸으니까. 오늘은 양의지도 원래 다 빠졌습니다. 양의지, 노진혁까지 빠지면 6명 빠진 겁니다. 그럼 주전 3명으로 하는 겁니다, 주변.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이거 반쪽짜리 팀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상태로 하면 서준원 나중에 정상적인 팀 만나지 않습니까? 못 빼긴 합니다. 정말 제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한 7, 80% 맞을 겁니다. 한 90% 정도 맞을 겁니다. 다음에 정상적인 팀 만나서 서준원이가 올라서 어떻게 던지나 한번 봐주십시오. 제가 답답한 거는 뭐냐면 있지 않습니까? 아니, 만만한 타자들은 던지듯이 나성범이나 알테어 뭐 이런 아들한테도 해야죠. 강진성이나 그렇게 하면 됩니다. 던져가지고 맞으면 안타 맞으면 뭐 제가 뭐라 합니까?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던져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안타 맞을 확률보다 있지 않습니까? 범타로 잡을 확률이 훨씬 높다고. 그거를 아, 내가 던지면 나성범 알테한테 뭐 강진성 이렇게 이런 선수들도 맞을까봐 유인구 던진다. 그렇게 생각하면 있지 않습니까? 투수 못합니다. 다른 타자들한테 그렇게 하면서 왜 그걸 못합니까? 다음에 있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팀 만나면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정상적인 팀 만나면 다 잘 치는 타자들인데 그렇게 던지면 됩니까? 안 되지. 이때까지 그래 해왔지 않습니까? 아, 참 진짜 답답합니다. 제발 있지 않습니까? 서준원 다음 등판에 그냥 자신있게 던지면 됩니다. 아까 뭐 좀 떨어지는 타자들 던지듯이 그래 던지면 됩니다. 서준원 공 던지면 있지 않습니까? 밀립니다. 알테어도 밀리지 않습니까? 나성범도 밀리지 않습니까? 왜 그런 식으로 던집니까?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제가 서준원이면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아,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하여튼 다음 등판에는 서준원이가 자신있게 그냥 던지면 됩니다. 잘 치는 타자 나와도 던지면 됩니다. 던져가지고 맞으면 안타 되는 거고, 잡으면 범타, 아웃 아니면 안타 아닙니까? 그러니까 던지면 됩니다. 왜 자신의 어깨 자꾸 유인구 던집니까? 하여튼 제발 다음 등판에는 서준원 좀 그런 선수 나도 씩씩하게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뭐 고생했습니다. 오늘. 그리고 오늘 경기는 4대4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무승부로 끝나가지고 뭐 그렇게 이야기할 건 없습니다. 서튼 감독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이야기할 게 없습니다. 서튼 감독은 안중열 마차도는 있지 않습니까? 대타 잘 안 씁니다. 그냥 갑니다. 그런데 오늘 봐보십시오. 7회에 지시완을 또 대타 쓰지 않습니까? 지시완을 대타 썼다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안중열이었으면 대타 썼겠습니까? 9회 말에 마차도가 무사 1루, 아이고 마차도가 선타자로 나왔거든요. 대타 안 씁니다.
결국 마차도 나와가지고 삼진당했습니다. 마차도 안 좋습니다. 그럼 이럴 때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마차도를 왜 써야 되냐. 수비가 있으니까. 다음 우리가 초공격이면 9회 말에 수비가 있으니까 대타 안 쓴다 하지만 오늘은 말인데 진짜 9회 말 끝나면 마차도 샤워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왜 대타를 안 쓰는지 이해를 못 하겠고 있지 않습니까? 참 진짜 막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 8회 말에 저 전준우가 2루타 때려가지고 저 1사 2, 3루 됐거든요. 왜 굳이 여기서 대타를 쓰냐 이 말이죠. 아니 그 대주자를 쓰냐 이 말이죠. 전준우 다리 느린 거 아니지 않습니까? 맞지 않습니까? 결국 9회에 전준우 타석 돌아왔습니다. 결국 뭐 다른 저 대타 김주현이 나와가지고 삼진으로 뭐 무승부가 됐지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안 합니다. 이런 생각을. 아, 이 선수가 지금 만약에 전준우가 2대5였으면 대주자 쓰는 게 맞습니다. 대주자 쓰는 건 맞습니다. 2대5였으면 대주자 쓰는 건 다리가 느리니까 2대4 2점 차고 들어와야 되니까. 근데 전준우는 굳이 다리 느린 선수도 아닌데 왜 대주자를 쓰는 건지. 결국 9회에 돌아왔지 않습니까? 돌아와가지고 만약 대타 안 썼으면, 대주자 안 썼으면 또 타석 들어오는, 오늘 전준우가 4안타입니다. 안타, 타격감도 좋은 타자를 왜 이런 식으로 하는 건지. 아, 납득이 정말 안 갑니다. 납득이 안 가. 써야 될 때는 안 쓰고. 그리고 투수도 오늘 투수 운영은 뭐 그러지. 저는 서준원이가 홈런, 알테한테 홈런 맞고 있지 않습니까? 좀 더 던졌으면 했는데 그냥 바꿔버립니다. 굳이 그거는 바꿀 필요가 없는데. 결국 뭐 김도기가 올라와가지고 뭐 뒤에 7점을 안 해서 그렇지만, 아, 이게 있지 않습니까? 서준원이가 좀 더 길게 가면 중간 계투진이 휴식할 시간이 더 된다 아닙니까? 서준원이가 공을 뭐 많이 던져가지고 내려갔다 이러면 모르겠지만 78개입니다. 그러면 충분히 6회까지는 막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알테한테 홈런을 맞고 2대4가 됐지만 주자를 또 내보냈으면 바꾼다는 건 이해를 합니다. 근데 굳이 바꾸지 말고 여기서 만약에 그냥 주자들 처리가 6이닝 던지면 다른 중간 투수들이 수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꿔야 될 때는 안 바꾸고 굳이 바꿔야 하는 데는, 바꿔야 할 때는 굳이 그냥 가버리고, 아, 계속 가도 되겠는데 할 때는 바꿔버리고. 그러니까 투수 운용 자체를 있지 않습니까? 언제 바꿔야 되는 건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서튼 감독은. 이게 투수 코치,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답답한 게 뭐냐면 누구 잘못이 큰지 이거를 투수 코치 이용훈이가 이야기를 해서 감독이 들어주는 건지, 투수 코치가 이야기를 하는데 감독이 안 들어주고, 이게 그러니까 감독이 100% 다 결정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누구를, 이걸 알아야지 누구 욕을 할 건데 지금은 모르니까 그럼 둘 다 지금 지적을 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정권자가 투수 코치가 이용훈이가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데 감독이 안 된다, 이걸로 계속 밀고 가야 된다, 이러면 감독이 100% 잘못입니다. 근데 투수 코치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러는데 감독이 그런 식으로 해보자, 투수 코치 말을 어느 정도 전적으로 어느 정도 7, 80% 믿어주면서 감독이 하면 투수 코치가 잘못입니다. 근데 뭐 감독도 잘못이죠. 그거는 결론적으로 뭐 프로테이저 나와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니까 누구를 지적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 참 오늘은 있지 않습니까? NC는 원래 경기할 때 1.5군입니다. 왜? 주전들이 빠져놓은. 오늘은 결국 기본 지금 기존에 주전 4명 빠졌지요. 오늘은 양의지, 노진혁까지 빠졌습니다. 그럼 6명이 빠지면 주전이 3명입니다. 그러면 이런 팀한테는 이겨야죠. 당연히. 못 이기는 게 바보입니다. 못 이기는 게. 맞지 않습니까? 주전이 9명에서 9명 주전에서 6명이 빠졌는데 그거를 못 이긴다. 이거는 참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롯데 타자들도 문제가 많은 게 뭐냐면 만만한 투수, 오늘 신민혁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신민혁이가 올라왔는데 결국은 6이닝, 오늘 6이닝 던졌거든요. 6이닝 2실점 1자책 했습니다. 저 오늘 KBS에 해설하는 사람이 아까 누구였습니까? 또 까먹었네. 아, 제가 하다 보면 잘 까먹습니다. 그래, 그 사람이 이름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신민혁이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제구도 좋고 제구도 좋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답니다. 아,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 누구지? 김태균 오늘 박용택 빼고 누구이죠? 아, 정확하게 이름. 신민혁이가 오늘 제구도 좋답니다. 신민혁이 오늘 제구 안 좋았습니다. 롯데 아들이 볼을 많이 건드려줘가지고 특히 주범이 누구냐면 손아섭이. 손아섭이 안타 2개 때렸지만 있지 않습니까?
중요할 때 막 볼 다 나가버리고 안타 때린 것도 있지 않습니까? 볼인데 그거 쳐서 안타 된 겁니다. 근데 그거를 해설하는 사람이 제구가 좋답니다. 결국 뭐 제구가 좋다 이라고 또 이야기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야기하는 게 안중열이가 있지 않습니까? 군대 가기 전에 장성호가 그랬습니다. KBS 스포츠 그 해설의 장성호가 안중열이가 군대 가기 전에 수비가 상당히 좋았답니다. 아니, 안중열이가 군대 가기 전에도 수비가 상당히 좋았답니다. 그리고 제대하고 나서 타격이 상당히 좋답니다. 와, 막 제가 그 말 듣고 있지 않습니까? 옆에 있었으면 방망해가지고 대가리 깰 뻔했습니다, 진짜. 안중열이가 무슨 수비가 좋을 뿐더러 타격이 뭐가 좋습니까? 와, 저는 해설하는 거 보면 있지 않습니까? 와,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지금 공중파 있지 않습니까? KBS, MBC, SBS 이거는 국가 세금으로 운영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세금으로 월급 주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월급 주면 안 됩니다. 월급 주면 안 되는 게 아니고 안 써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국민 세금으로 저는 제가 알기로는 맞지 않습니까? 저는 MBC, KBS, SBS는 국민 세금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뭐 스포츠 TV는 모르겠는데 저는 다 그걸로 들어가는 줄 알고 있는데 그럼 그 사람들 쓰면 안 됩니다. 국민 세금으로 월급을 주는데 헛소리 해서 하는데 그런 사람들을 써야 됩니까? 와, 정말 아까 그 말 듣고 있지 않습니까? 화가 얼마나 나든지 짜증이 나 죽는 줄 알았습니다. 와. 그리고 오늘도 한동희가 잘해줬습니다. 오늘 한동희가 뭐 안타는 한 개, 뭐 네 타석 나와서 두 번 출루해서 볼넷 안에 안타 한 개인데 오늘도 동점이 되는 중월 투런 없는, 아니 중월 2루타를 때리면서 자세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뭐 동점을 만들어주면서 거기 넘어갔으면 또 결승타인데 정말 아까웠습니다. 하여튼 한동희가 좀 잘해주고 있는데 좀 수비를 있지 않습니까? 저는 다른 1루 쪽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수비는. 그러니까 좀 서튼 감독 이런 걸 좀 들어줘야 되는데 참 안 들어줍니다. 그리고 뭐 제가 뭐 매번 말씀드리는 차기 감독으로는 박정태 전 2군 감독 꼭 좀 선임을 해주십시오. 선임해 주시면 충분히 성적 납니다. 충분히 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87, 80%, 60, 70%, 뭐 진짜 작게 잡아도 한 60, 70%는 성적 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성적 안 나면 저도 책임을 같이 받겠습니다. 책임을 꼭 좀 해주시고, 그리고 윤학계 선수 등번호 29번 꼭 영구결번 시켜주십시오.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고, 그런 걸 영구결번 안 시켜주면 있지 않습니까? 누구를 대체 영구결번 시켜줍니까? 제발 좀 해주십시오. 이 두 가지는 해줄 때까지 제가 경기 분석에 계속 남길 겁니다. 계속, 계속 남길 겁니다. 언젠가는 이 방송 볼 거 아닙니까? 롯데 프런트 구단에서 조만간에 볼 수 있다고 본다고 저는 꼭 확신합니다. 지금 저도 사이트 이런데 많이 알리고 있으니까 조만간에 빠른 시일 내에 구단에서 볼 거라 생각합니다. 빨리 빠른 시일 내에 보셔가지고 두 가지는 꼭 수용을 해 주십시오. 수용을 해 주실 때까지 계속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TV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이 영상 보시고 아프리카TV 저하고 라이브 방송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TV에서 XXLOTTXA 치셔가지고 사이트로 들어오십시오. 거기서 별 모양 즐겨찾기를 눌러주시고 알람을 설정해 주시면 있지 않습니까? 제가 방송이 시작되면 알람이 갈 겁니다. 그럼 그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이 제 영상을 보시면 좀 정말 제가 싫지 않은 이상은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 그 다음에 구독하신 분들, 그리고 제가 라이브 방송 실시간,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라이브 방송 하면서도 방송 중 마지막 이제 끝날 때쯤 되면 말씀드리는데, 좀 구독하신 분들은 주변에 홍보 좀 많이 해주십시오. 구독 홍보, 사이트 홍보 많이 해주시면 저도 좋고, 저 같이 방송하시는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이야기하시는 분들 좋아질 겁니다. 제가 최고 좋지만 주변에 구독 홍보해 주십시오. 어려운 거 아니니까 롯데 좋아하시는 분들 해주시고, 또 그분들도 또 들어오시면 또 그분들이 다른 분한테 또 홍보해 주시고 하니까 좀 해주십시오. 홍보만이 살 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많이 노력을 하지만, 명함 돌리고 하면서 많이 노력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지 제가 더 이 사이트가 더 알려지고 더 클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하루에 롯데를 위해서 8시간, 9시간, 길게는 11시간까지 투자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좀 구독하신 분들 주변에 꼭 좀 홍보해 주십시오. 홍보해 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하고 NC 경기 4대4 무승부로, 아쉽게 무승부로 끝나면서 승리는 챙기지 못했습니다. 내일은 승리를 챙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오늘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